네잎클로버 그렇게 빨리 찾았다고?
네.
아니죠. 어, 그러네?
어, 진짜야?
어.
네.
우와. 네잎클로버? 엄마 이거 봐.
응.
아, 난 다솔리 클로버 찾았는데 엄마는 무슨 뭐 하나도 못 찾네.
야, 일단 할머니한테 안녕하세요 하고 오자.
아빠 몇 초 만에 찾았어?
어, 그냥 내려서 바로 찾았는데?
그만 찾아, 너 못 찾아.
<laughs> 찾았어, 뭔가 찾았어, 뭔가 찾았어.
이게 꽃이 떨어지고 열매가 맺어?
그렇지. 꽃이 막 떨어지고. 어, 이게 그렇게 열매가 된 거야. 엄마가 알려줬지. 그 꽃받침 밑에 거기가 통통해지면서 그거 열매 된다고.
근데 꽃이 떨어진 건 다 없어졌는데.
없어졌지. 그거는 땅속에 썩어서 벌써 들어갔어.
그냥 멀리 날아가겠지, 바람 때문에.
그래? 그랬을 것 같아?
응. 엄마, 꽃도 폈어. 원래 이거 그냥 흙이었지 않았어?
어, 맞아.
어, 원래 그냥 흙이었잖아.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다른 거 있지. 옥수수랑 또 뭐 있더라? 토마토 있었나?
그거 다 할머니가 심어야지 있는 거야.
어?
<laughs> 감나무.
아, 우리
맞아. 어, 저거 판 거 같아. 엄마도 잘 몰라.
가볼까?
<laughs> 아! 아!
괜찮아?
아, 꼭 이렇게, 꼭 저렇게 한번 쭉, 한번 내려, 꺾인 게 있어.
엄마가
그런 거에다가 박치기 한다니까?
엄마 난 키가 작아서 안 단단다.
응, 다행이네. 아, 아파. 아.
오, 파인 거 같은데?
이게 뭐지?
파.
파?
응.
마늘인가? 파인가? 저게, 저걸 판, 파 아니야?
아, 파, 그리고 이건 뭐지? 옥수수 같기도 하네.
아니야, 어머니, 할머니가 옥수수 심었다는 얘기 안 하셨어.
뭐야?
어.
음.
아, 아파. 아우, 너무 아파. 지율아, 집에.
와, 여긴 꽃이 대박이네.
응. 지율아, 집에 갈 때 아빠한테 빠삐꼬 사달라 그래.
와.
엄마 빠삐꼬 먹고 싶다.
그래. 나 이거 그냥 저기 부셔뜨리고 싶지 않은데 그냥 밟아야 돼.
아, 이거를, 이거를 밟고 싶지 않아?
어. 아, 엄마 밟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죽는다.
알았어, 안 밟게 조심할게. 음.
여기 중에서 엄마는 꽃, 꽃이 뭐가 마음에 들어?
엄마 여기 중에 무슨 보라 색깔 꽃 있거든?
어, 그러니까.
어. 그거 뭔지 모르는데 그 엄마 그거 예뻐.
이거 뭐? 뭐, 땅거리
어, 그러네. 노란 꽃 있네. 유채꽃인가?
꽃을 발견하면, 어, 나 저기 노란 꽃 찾았고, 이거,
음, 어, 지율이는 무슨 꽃 제일 예뻐?
음, 무궁화.
무궁화가 예뻐?
응. 게다가 칠월에 열리잖아.
어. 칠월에 피잖아.
피잖아. 이거, 이거 딸기 같은데?
버섯 같아? 음, 조금 딸기 모습이랑, 오, 진짜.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진짜 딸기 모습이랑 비슷하다.
어, 그런데 이거 딸기 아니잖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무슨 거야?
가뭄, 가뭄, 가뭄.
어? 가뭄이 뭐야?
가뭄도 몰라. 비가 오랫동안 오지 않아가지고,
아, 사막이 이렇게.
그렇지, 사막처럼 막 물이 부족한 거. 와, 오늘 하늘이 되게 맑다. 완전 새파랗잖아, 그치?
여기 한번 올라갔다 내려가.
아, 엄마 힘들, 엄- 엄마는 못해. 아유, 힘이 넘치나벼. 아우,
저 남습니다.
대단해. 아유, 튼튼해. 아유, 거기까지 올라가? 아, 우와, 두릅. 가시, 가시. 어, 무서워. <laughs> 아유, 지안아. 그 까불고 뛰다가 넘어지는 거야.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까불지 말고 뛰어.
우와, 대박.
어?
이거도 예쁘지?
어, 이거 밟았다고?
엄마,
미안해.
야, 이거 잘라.
그거 따면 꽃 죽는 거야, 알아? <laughs> 뭐가 세 개야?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뭐가, 뭐가?
이거 떨어진 거.
아, 배 이거 떨어진 거는 뭐냐면 배가
안 건강하게?
어, 이거 더 너무 배를 많이 촘촘하게 달아놓으면은 조그맣게 커.
작은 거? 응.
크게 크질 못하고. 그래서 예쁜 것만 하나 놔두고 다른 거는 따서 바, 버려주는 거야, 그냥.
엄마 버린 거야?
엄마가 버린 건 아니고, 아, 사람이 따서 버리는 거야.
그냥 나무가 떨어진 거야?
일부러 따서 버리는 거야.
오, 여기 찾을 수 있겠는데, 여기는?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충분히 찾겠다, 야.
엄마, 여기 엄청 많아!
어, 어. 지율아, 봐봐, 알려줄게. 봐봐.
그거 따.
어, 그러니까. 지율이 알려주는 거야, 지금. 지율아, 이렇게 세 개가 다 있잖아.
어.
그러면 이거 세 개가 다 똑같이 이렇게 큰 배가 될 수 있겠어? 아니면은 다 조그마겠어?
조금.
어, 그러니까 하나를 따주는 거야. 얘, 얘 따버리자, 얘. 응. 와!
어.
어, 됐다, 됐어. 응, 하나 남아있다. 응.
야!
<laughs>
미안해. <laughs> 아니, 근데 나 그냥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손으로 두, 두 손으로 잡고 해야 되겠다.
아니, 어.
그치?
어, 맞아. 그래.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나 앞으로 그렇게 할게.
어, 아니, 이제, 이제 그만해.
아니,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나 하고 싶어.
아니야, 지율아.
근데 나.
아니야.
아, 아빠 나도 하게 해줘.
아니, 너 못해.
아니, 왜냐면 지율아, 요게 이제 예쁜 거를 찾아보고 따야 되는 거거든?
엄마, 이것도 완전 딸기야.
어, 뭐야, 이거?
뭐, 뱀딸기지.
산딸기!
엄, 아빠, 네잎클로버 다 밟지.
아니네. 아, 밟지 말래. 여기서 찾는데.
없어.
찾아봐.
네잎클로버 행복이잖아. 행복, 행복 더하면 행운이야.
아, 그렇구나.
그냥 내가 만든 거야.
어, 조, 멋진 말이야. 아주 근사한 말이야.
네잎클로버다!
진짜로?
야유 있어!
어, 진짜다.
야유!
어, 지안이도 있네. <laughs> 지안아, 네잎클로버가 뭔지 알려줄게. 봐봐. 지안아, 이거 잎이 몇, 몇 개야?
나 다섯 잎 클로버 찾았어.
이거는 이파리가 지안이 거 뭐야? 하나, 둘, 세 개지? 근데 우리는 네 개의 이파리가 있는 걸 찾는 거야.
어, 어.
듣고 있니?
아니, 안 듣고 있는데.
와, 지율이 잘 찾는데?
어?
저봐.
우와!
어, 아니.
안 듣고 있냐?
아, 아니.
그러니까 지안아, 지금 네잎클로버가 뭔지 <laughs> 이해를 못한 거야. 지안아.
아빠가 이거 다 밟았어.
어.
어, 어, 찾은 것 같기도 하고.
오빠 뱀! 몽이야.
몽이야, 저몽이야. 몽이야, 저몽이야.
미안해. <laughs>
엄마 이거 좀 큰데?
어, 알았어, 지우라. 만지지 마.
뭔, 이거 벌레가 먹었어.
벌레가 먹었어?
응. 엄마, 나 여섯 리 클로버 찾았어.
거짓말.
엄마, 이거 봐. 다음에 여섯 리 클로버. 나 여섯 리. 야, 긴 클로버.
어, 긴 클로버 찾았어.
긴 클로버. 나도거든? 나 긴 클로버 찾았거든?
<laughs> 오.
야, 키 재보자. 내가 더 커.
아, 됐어. 대결하지 마. 됐어. 대결하는 거 아니야.
내가 더 커, 임마.
응. 자기가 좋은 거 찾는 거야. 대결하는 거 아니야. 아홉 클로버라니.
<laughs> 엄마도 다 떨어졌어.
행운이 쏟아집니다.
야, 어, 막. 세개 붙어있는 거 찾으면 알려줄게.
아, 예뻐.
네.
팔찌야. 지우라, 뭐 적고 하는 걸 벌써 배우려고 그래.
아빠! 언니! 딸기 있다, 딸기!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먹지 마, 알았지?
나도 알아.
어.
어차피 안 씻었는데 뭘 먹어.
아니, 그 씻어도 먹는 거 아니야.
그래도. 억지로.
딸기가 아니란 뜻이야, 지우라.
어, 나도.
응.
나도 더 힘들어.
엄마 이거 봐. 잠깐만.
어.
엄마, 클로버 잘 잘래. 자.
다 딸래?
너 다 했어. 아니야, 이거 봐. 오토마티. 아우.
지우라, 지우리도
와, 이거 완전. 그냥 이거 이거 이건 그냥 떼면 되지 않아?
다듬어줘야 됩니다.
나 팔찌 생겼어.
팔찌 생겼어.
팔찌 생겼어. 나 팔찌 생겼다.
네. <laughs> 예쁘네요.
아빠, 나도야.
어휴, 잘 있네요.
봐봐, 엄마 보여줘.
안 돼. 나도 한번 엄마 해볼까? 오, 여기 예뻐.
뱀?
뱀 없어.
어.
지안아, 뱀은 여기 지금 우리 사람 소리 나가지고 뱀은 다 숨었지.
장난친 거야.
엄마 만들어주려고?
응. 어, 그냥 이렇게만 해볼게.
응?
응, 됐지, 이 정도면? 자, 꽃. <laughs> 아빠, 팔찌.
응.
어, 팔찌예요.
팔찌.
응.
엄마, 이게 팔찌.
좀 무서운데?
지안이 팔찌 어디 갔어?
이거 그냥 이렇게 하자.
그래, 어, 좋아.
엄마, 근데 나 좋은 생각 있어.
예쁘다.
어디 가지?
음, 좋은 생각이야.
엄마, 어디 가지?
지안아, 팔찌 어디 갔어? 지율이 팔찌 좀 보여줘.
어디지?
이렇게, 이렇게.
어디지?
엄마 바지가
헉! 팔찌가 죽었어. 다시 만들어줄까?
죽었어.
잠깐만, 언니, 언니, 세이클로 어디 갔냐? 네. 내 세이클로.
바지, 바지.
오, 여기 있고, 여기, 여기가 아니야.
엄마, 꽉꽉 묶어줘.
깍깍 묶어줄게.
거미줄 차요.
거미줄처럼. 어때? 봐봐. 아, 잘 어울려요. 아, 예뻐요. 응, 예뻐, 예뻐.
하나님 이렇게 보여줘야지.
응, 그래.
여기 조그가 주대.
그렇지.
동굴 같아?
됐다. 어, 이거 봐.
오, 맞아.
엄마.
동굴 같아. 나무 동굴.
너무 조그만.
와, 예쁘다. 감각 있어.
이야.